도 유명하지만 서진 씨 못지않게 또 유명하신 분이 장구 들고 올라오셨네요. 아니 정말 신기한 거는 대부분 오면 저희 스태프한테 장구나 이런 걸 올리라고 시키거든요. 근데 여기는 신기하게 실장님이 직접 들고 오십니다. 장구를 소중하게 또 다루시면서 <laughs> 갑자기 그 노래가 생각나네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실장님은 멀리서도 실장님인 거 아시겠어요? 오. 뭐 워낙 뭐 실장님이 뭐 키도 크고 몸매가 좋으셔가지고. 네. 자, 그 통로 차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좀 해주시고. 네. 왔나요? 누가요? 누가 그리웠어? 현수막 뛰어가지 마세요. 만나봅시다. 박수 함께 누구? 후!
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뒤에서 손 한 번만 흔들어 주세요. 사랑이 빗물 되어 말없이 흘러보낼 때 사나이는 울었다네. 빗물도 울었다네. 세월 가면 잊혀질까 세월아 말을 해다오. 그리워 그리워서 가슴만 태울 바보 같은 사랑에.
빗물 새며 말없이 흘러보내 사나이는 울었다네. 빗물에 눈물이 나네. 세월 가면 잊혀질까 세월아 말을 하고 그리워 그리워서 가슴만 태우는 바보 같은 사람이. 세월 가면 잊혀질까 세월아 말을 하고 그리워 그리워서 가슴만 태우는 바보 같은 사람이, 바보 같은 사람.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구춤에서 노래하는 가수 장구의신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장마가 시작돼가지고 오늘 행사를 못하는 줄 알았어요. 그래도 비님이 그쳐주셔가지고 덕분에 이렇게 많은 분들을 만나 뵙게 됐는데, 오늘 이 자리 박서진 잘 왔다 생각하시면 박수 한 번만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아니, 이틀 전보다 더 많이 모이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거기 조심하세요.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게 교통사고예요. 그러다 한번 훅 갈 수 있으니까 거기 조심하고 구경하셔야 돼요. 아유, 분위기에 취하다 보면 너도 나도 흔들다가 차 오는 거 못 봐가지고 차에 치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그리고 뭐든지 사고 나기 전에는 보험을 단단히 들어놓고. <laughs> 어쨌든 계속해서 한 곡 더 들려드릴까 하는데 이렇게 좋은 자리 이 노래가 빠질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 항구의 남자 나무꾼을 들려드릴까 합니다. 근데 제가 항구의 남자 나무꾼을 들려드릴 때 여러분들이 도와주실 부분이 있는데 어떤 부분이 있냐면 항구의 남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laughs> 해주시면 돼요. 이해하셨어요? 헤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구의 남자는 역시 대구 청과시장에 청과를 먹어서 그런지 어쩜 목소리가 깨꼬리 같고. 뭐라고요?
<laughs> 항구의 남자 나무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다같이 묻지를 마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청과시장 남자는, 청과시장 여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 나는야 당신을 사랑해. 나무꾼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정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해본다 믿음의 나무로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다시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 나는 대구 청과시장에 사랑해 나무꾼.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내가 생각해도 웃긴 게 이틀 전에 여기서 능금시장에서 이러고 나서 또 이틀 후에 여기 와갖고 청과시장 이러고 있어서 내가 웃겨 죽겠네. <laughs> 아 세상에. <laughs> 아이고 사람이 다 간사해요, 간사해요. 화장실 갈 때 마음이 나올 때 마음 다르다고 진짜 똥 싸고 나오니까 닦기도 싫어 죽겠네. <laughs> 아이고 어쨌든 대구 청과시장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이용 부탁드리고 그리고 능금시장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길 막고 계신 분들은 가실 때 안 사더라도 가격이라도 한번 물어보세요. <laughs> 장사도 지금 안 돼 죽겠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길까지 막고 있으면 우리 얼마나 욕하겠어요. 그러니까 샀어요? 샀구나. 샀으면 됐어요. 계속 막고 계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번엔 더 신나게 한번 달려볼까 하는데 메들리를 준비했습니다. 대구 청과시장에 이렇게 이쁘고 처녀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이번엔 처녀 메들리로 개나리 처녀, 소양강 처녀, 소양강 처녀, 처녀농군, 낙동, 감사. 그건 뭐예요? 아, 마스크예요? 아유, 내가 지금 갈 수가 없네. 아유, 감사. 마스크를 이렇게, 근데 쓸 마스크는 갖고 계세요? 아, 왜 이렇게 마스크를 많이. 야, 아이고, 아유. 요즘에는 길바닥에서 돈 주는 것보다 마스크 찾는 게 더 어렵잖아요. 세상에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럼 신나게 메들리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갑시다. 템포 조금만 더 감아주시면 감사합니다. 손머리를 박수 치시면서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 스치면 그림가 노라니 소식이 없네. 그네기 사고이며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내야 너를 쳐라 산대로 쳐라. 개나리 구멍가에 사랑 찾는 개나리 처녀 종남새가 울어가 이판 청춘 봄이 강안에 다같이 어허야 늘어진 버드나지 잡고서 탄식해도 낭군이 머리오고 서산에 해주네. 아랫배 힘 단단히 주시고 소리 한번 질러! 좋구나. 호랑이 내 모시고 살아가는 세상인데 이 몸이 처녀라고 이 몸이 처녀라고 남자 일을 못하나요. 소몰고로 맞추고 일어서가자 해뜨는 저판에 일어서 가자 바깥 가자.
해청 소양강에 파혼이 지면 외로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견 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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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 딸기 같은 너의 승천 너마저 몰라주면 만날 어쩌나. 아, 그리워서 때만 장구를 대구 청과시장에 전혀 좋나. 앵콜! 감사합니다. 앵콜 나올 줄 알고 당연히 준비해왔어요. 아유, 감사. <laughs> 아이고. 아, 지금 시간이 몇 시예요? 6시 넘었어요? 5시 반이에요? 6시 반이에요? 세상에 식사도 안 하시고 지금까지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어우, 세상에 식사나 하셔. 응. 아, 감사합니다. 응. 아이고. 난 사랑하지 않고 좋아할게요. <laughs> 그러면 계속해서 한 곡 더 신나게 들려드리고, 만약에 분위기 좋으면 한 곡 더 하고, 그렇지 않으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신나는 곡 한 곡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젊은 사랑 바람같이 울거라 울지마 몰라 저리가 그 준비에 저리가
왕여의 집을 짓는 고개마다 굽이마다 울었어. 부엉이 푸른 산에 나를 두고 가는 이만 고나무 기나디나 성황님께 피고 나서 도토리 묵을 싸서 허리춤에 달아주며
이제 워낙 같이 하다 보니까 제가 올라오면 아, 올 것이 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보내주세요. 예. 아, 진짜 열정이고 옆에서 봤을 때 딱 막 이렇게 아들 같고 손자 같고 그렇죠? 예. 진짜 아들 같고 손자 같아요? 본인들의 아들과 손자는 그저 웃지요. <laughs> 자, 예.
음.
아까 전에 보니까 예, 이게 청과시장이잖아요.
네.
예, 실장님이 저한테 딱 걸렸어요. 저기서 장을 보고 계시더라고. <laughs> 과일 이렇게 사가지고 예, 드리려고 하는가 봐.
응, 응.
네.
아니 아까 전에 차를 막아놔갖고 할머니가 장사하시는데 차를 이렇게 주차하는데 좀 장사 못 되잖아요.
아,
그래가지고 실장님한테 과일 두 바구니라도 좀 사놓으라고 했죠.
야, 이쁘다.
네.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뻐. 예, 허투루 이야기하지 않잖아요. 여기 지나갈 때도 여기 서 계시는 분들 하나씩 뭐 가격 물어보러 갔는데 또 이미 샀다 그러고, 아유, 나는 아까 전에 괜히 또 화를 내가지고, 예, 제가 여기 계시는 분들한테 제발 부탁인데 사갈 때 사가더라도 한 망을 사가지 그것도 덤으로 또 몇 개 달라고 뜯어가지고 또 이렇게 주지 말라고 포장돼 있는 거 그대로 사가라고 이렇게 구박을 했더니만, 아, 이게 비교되니까 괜히 그렇네 또.
네. 아유, 그랬어요? 네. 네. 어, 네. <laughs> 네네.
<laughs> 자, 그래요. 이렇게 노래도 불러주고 이렇게 함께 해주고 하는데 사실은 희노애락이 다 있는 게 노래 아닙니까?
음.
제가 뭐 이틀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노래 제목이 딱 문구가 딱 떨어져가 전통시장 뭐라고 기억하시는 분도 있을까요?
전통시장 무시마라. 전통시장
오.
천재인데. <laughs> 박수 한번 보내주셔야죠, 그럴 때는. 그래요. 그래서 오늘도 요것도 기념으로 사진을 남겨서 우리 전통시장 홍보대사로 한번 밀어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또 각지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우리 서진 씨가 또 바빠야지 또 자주 안 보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 회장님하고 우리 임원들 잠깐 올라오시고, 우리 사실은 섭외하느라 고생했습니다. 그렇죠? 탁월한 선택을 했죠? 야, 우리 회장님하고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보내주세요. 선택 잘했다고! 전통시장 이게 또 홍보대사로 또 한번 쫙 우리 회장단하고 한번 밀어보자고 이렇게 좋았습니다. 또 회원권 추첨도 우리 서진 씨 온다고 미리 다 해버렸어요. 우리가.
오.
다 해버렸어요.
아.
그냥 여기 딱 앞에 정면 보시고, 자, 다 어디 갔어? 어디 가셨어?
부회장 어디 갔노?
그 부회장님 수배 중이세요. 아까부터 보이지도 않았는데.
<laughs>
부끄러워서. 오시고. 자, 우리 이렇게 합시다. 주먹 불 건지시고 우리 또 한번 외쳐야죠. 우리 대구 청과시장 파이팅 한번 외쳐보는 걸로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같이 외쳐주실 거죠? 자, 전통시장 무시마라. 전통시장 밀어 밀어. 청과시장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청과시장! 목소리가 좀 작은 것 같은데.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딱 2초 동안 있다가 다 같이 박수 쫙 한번 쳐주세요. 아시겠죠? 청과시장! 박수! 네. 자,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네, 조심조심 내려가시고, 우리 잠깐만.
감사합니다. 아이고, 장사 잘하세요.
우리 서진 씨도 이게 또 물 한 잔 먹고 또 쉬셔야 되니까 우리 회장님 인사 말씀 마지막으로, 왜냐하면 중간에 끝나고 이렇게 하면 또 어려우니까. 네.
네, 대구 청과 시장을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즐거우시죠? 예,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오늘 우리 박서진 우리 초대 가수를 모시고 진짜 멋진 무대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대구 청과시장을 많이 찾아주시기를 꼭 꼭 당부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거 붙였어요? 이거 안 붙이면 비정상 되는 거야. 정상인이랑. <laughs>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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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면 마지막 곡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이제 식사하셔야 되니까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텐데.
그 내 맘이에요. 내가 한 곡 더 하고 만약에 진짜 분위기 좋으면 한 곡 더 마지막으로 더 끝내고. 어차피 일도 없어가지고 이제 죽으려고 했었거든. 근데 이제 이렇게 일이 있을 때 잘해야지. 뭐 일 없을 때 백날에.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이쁘시네요. <laughs> 내가 알아서 부를 거야 내가. <laughs> 다음 곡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창 시절에 함께 추웠던 잊지 못할 샹하이의 트위스트, 나팔바지에 빠진 블루비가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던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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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춤춰봤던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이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이제 그녀와 함께 신나게 추던 잊지 못할 샹하이의 트위스트, 단발머리에 미소가 예뻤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목소리가 잘 안 들려요. 그녀를 알았고 더 큰 소리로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그녀에게 빠져버렸던 터질 것만 같은 이 가슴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감사합니다.